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함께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칠십이 절입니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아멘. 오늘은 삶의 노래 백이십칠 번째로 말씀과 보배라는 주제로 오늘 주의 말씀을 상고하려고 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은 전체가 말씀이라고 하는 그 주제에 맞춰서 모든 노래를 하고 있고 기도를 하고 있고 그래요. 그래서 말씀의 축복을 가장 많이 담고 있는 그런 생명의 풍성한 은혜, 생명의 떡이 되기도 하고 우리를 인도하는 가장 좋은 말씀의 나침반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구약의 금관과 같은 그런 금맥에 해당된다라고 할 수 있고, 백칠십육 절까지 알파벳으로 그렇게 쓰여졌는데 그 중에서 백칠십이 절, 팔십사 절과 구십 절, 백이십이 절, 백삼십이 절만 빼고는 나머지 백칠십이 절이 전부 하나님의 말씀을 비유로 한 규례, 법도, 또 길, 판단, 율례, 또 여러 교훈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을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 보도록 합니다. 여러 모양에서 고난당할 때도 말씀의 빛으로, 길을 잃었을 때도 말씀을 통하여서 길을 보게 하고, 우리의 모든 위경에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가르쳐주고 보여줘요. 그래서 이 말씀의 거울에 들어가게 되면 사면이 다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올바른 길을 가게 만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복은 무엇이 복인가? 세상에서 누리는 그것보다 바른 인생을 살아가는 것, 바른 길을 사는 것이 바로 인생의 복 아셰르라고 하는 그 문으로 시작하여서 우리에게 이 시편의 문을 백십구 편을 열어주었어요. 그래서 우리의 진짜 소유, 우리의 생명과 진짜 소유할 것, 내가 오늘 통장에 잔고가 얼마나 있고 내가 집에 무엇을 가지고 있고 차량과 집이나 그런 것보다 진짜 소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김정은이 많은 차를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의 나라에 결코 아무것도, 어, 죽을 때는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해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로 주님 앞에 선을 행하면서 주의 말씀을 지킨 것, 그것이 나의 소유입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십육 절에 우리가 본 것 같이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들을 지킨 것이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 우리 성도들에게는 영적인 부자가 될 수 있는 것이에요. 영적인 부요함을 느끼게 되는 것이고, 세상에서는 가진 것이 없어도 하나님 나라에 내가 어떻게 영원한 것을 심고 거둘 수 있는가 방법을 우리에게 씨들을, 그 씨앗을 우리에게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주의 법을 지키는 것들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열매를 백 배로 그렇게 걷게 되는 그 원리를 우리가 보게 되죠. 그래서 주의 말씀을 지킨 것, 기도하라고 할 때 기도하는 것이고, 섬기라고 할 때 섬기는 것이고, 전도할 때 우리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사랑하라고 할 때 사랑하면서 하는 것들이 말씀을 순종한 것이 우리의 풍성한 영적인 수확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십칠 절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니이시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그 이름을 걸고 우리에게 기업이 되시고 그 말씀을 지킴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 오늘 그래서 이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로 작정을 합니다. 그래서 분깃은 지켜줘야 되잖아요. 내게 주어진 집은 우리가 지켜야 되고, 내게 주어진 생명, 건강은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서 어려움이 있어도 지켜야 돼요. 그래서 그 기업을 지키기 위해서 사람이 어, 자기가 직장 생활할 때는 그 일에 대해서 가서 일하고 월급을 받는 사람과 자신이 직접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하고는, 자영업자하고는 마음가짐이 틀려요. 그래서 그 마음을 자다가다도 일어나서 자기의 영업을 생각하게 되고 훨씬 많은 신경을 쓰게 됩니다. 출퇴근하는 사람은 그 시간에 가서 열심히 하고, 물론 여러 마음들이 있겠지만, 그러나 자기의 기업이라고 하면 그 모든 것이 휴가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자기의 마음이 그 사업에 있게 되는 것이에요. 사람을 만나도 그 사업 때문에 만나는 것이고, 자기의 모든 몸 관리를 해도 사업을 위해서 하는 것이고, 그와 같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기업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주의 말씀을 지켜야 하는 거예요. 육십 절에 보니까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주의 말씀을 지키는 것에 신속히, 순종은 빨리 할수록 좋습니다. 순종할 때 빨리 하면 훨씬 이익이 있고 훨씬 마음이 편하고 축복이 있어요. 그래서 주의 계명들을 신속히 지키기에 신속히, 사울이 신속히 아말렉을 죽이라 라고 하는 것에 말씀을 순종하였다면 그가 하나님의 앞에서 큰 축복을 받았을 터인데, 자기 계산대로 하면서 남겨두고 남겨두고 그렇게 했던 신속하게 순종하지 않은 결과들을 우리는 알게 되죠. 그래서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악인들이 줄이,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말씀을 듣고 읽고 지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아요. 그렇지만 악인들이 이렇게 빠져나갈 곳이 없도록 나를 둘러 어, 얽어서 매고, 그렇게 해도 내게 주어진 말씀, 내게 새겨진 그 말씀을 그는 기억하면서 절대 잊지 아니하고 그 악한 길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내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지키는 것은 좋은 환경에서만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악인들이 하는 것, 하는 것은 말씀을 지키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환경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푯대로 삼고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잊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각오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어떠세요? 우리의 삶에서 힘들고 어려울 때 말씀이 기억조차 나지 아니하고 그렇다면 우리는 신앙생활을 잘 정확하게 하지를 못하고 있는 것이에요. 바른 길을 가는 사람은 어려울 때, 감사할 때, 기쁠 때, 슬플 때 모든 환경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비춰줘야만, 내가 기억되어야만 우리가 올바른 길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인은 의로운 이 말씀 때문에 정말 힘들고 어려워도 또 삶에서 잠자다가도 일어나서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고 기억하는 것, 그것이 이 사람의 말씀을 향한 사랑이었습니다. 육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 밤중에도 자다가 일어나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하다고 책을 펴고 기억하고 다시 기도하고 할 수 있는 그 마음, 하나님의 말씀에 그 사랑을 받은 사람, 주의 말씀이 얼마나 귀한지를 아는 사람, 그래서 잠 못 이루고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을 갈급하는 그런 심령들, 이것이 말씀이 내게 달아오기 시작하는 것이고 이것이 내게 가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말씀을 떠나면 삶이 제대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주의 말씀 때문에 밤중에 일어나서 주께 감사하고 찬송하는 것. 백육십사 편에서, 아, 사 절에서 이야기해요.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내가 하루 일곱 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하루 일곱 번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이잖아요. 아침 저녁을 감사 찬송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다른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가지고 있고 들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 찬송할 이유가 충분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우리 모든 심령의 마음이 이와 같이 말씀 때문에 뜨거워지고 말씀 때문에 회개하고 말씀 때문에 감사하고 말씀 때문에 부드러워지고 말씀 때문에 평안이 있고 말씀 때문에 이겨낼 그 은혜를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꿀보다 더 단 말씀, 우리에게 가장 귀한 금보다 귀한 말씀을 보게 돼요. 그래서 이와 같은 말씀이 우리에게 오게 되면 우리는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되고, 반대로 주의 말씀이 없으면 우리에게 모든 문제들로 우리를 둘러싸고 두려움과 초조함과 위험과 그 모든 것들이 우리를 삶을 황폐하게 만들고 개인주의적으로 담을 쌓게 만들고 방 안에서 나오지 못하게 만들어요. 그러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사모하게 되면 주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한 자들과 함께 자꾸 연락하고 싶고 연결하고 싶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한 자들, 그렇죠? 세상에서도 어, 좋아하는 가수의 그 팬이 돼서, 팬이 되어서 어, 그 사람들과 함께 뭉쳐서 그 어, 팬을 만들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 같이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 말씀을 사랑하는 자들도 이와 같이 주님을 같이 섬기는 자들을 찾고 같이 은혜, 은혜를 입게 되죠. 육십삼 절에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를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가 된 사람들, 그래서 주의 말씀을 지킨 자들과 함께 친구가 되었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땅에 충만하였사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듣고 친구들이 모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들을 함께 나누는 거예요. 우리의 목장 또 모든 모임들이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거잖아요. 주의 말씀을 배우고 신령한 교제로 그렇게 하면서 주의 말씀을 잘 알아야 지킬 수가 있는 것이죠. 주의 말씀의 그 뜻이 무엇인지 알아야 다른 헛된 것을 쫓아가지 않고 그 의미를 알게 돼요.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세워주면서 시편의 노래를 통하여서 서로 양육하고 서로 교육하고 서로 위로하고 세워주면서 그렇게 배우는 것, 하나님의 말씀 배우는 것이 인생에 얼마나 중요한가. 오늘 시편 육십육 절, 육십육 절에서 이야기해요. 내가 주의 계명들을 믿었사오니 좋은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물론 성령이 우리에게 스승이 되고 그렇지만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성경이 우리를 가르치도록 그렇게 문을 열고 좋은 명철과 지식으로 내게 가르치소서.
육십팔 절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면서 그냥 읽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이 말씀을 정확하게 알 때, 그리고 그것이 내게 소화가 되고 내게 영향이 되고 이 말씀이 내게 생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인은 주의 말씀을 배우기를 정말로 간절히 원하고 잘 배울 때 흔들리지 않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우리가 진리에 바로 섰을 때 어떤 거짓들이 몰려와도 우리는 분명히 표대를 향하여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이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해요. 청년도 그 삶을 새롭게 한다고 그랬잖아요. 이 말씀을 읽음으로 무엇으로 청년의 행위를 깨끗하게 할까? 하나님 말씀을 읽으니까 삶이 깨끗하게 되고 정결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니까 다시 마음을 보게 되고 거룩하게 만들고 우리를 회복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그래서 어렸을 때 읽는 것, 또 중년에 읽는 것, 노년에 읽는 것, 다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이 읽고 들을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영적인 성숙이 또 환경들이 달라짐으로 이 말씀이 살았고 운동력이 되어서 우리를 인생을 붙잡아주고 측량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을 배울 때 귀하게 되고 아름답게 되고 영향이 되게 돼요. 자, 그래서 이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배우고 그러니까 내게 최고의 보물이 되는 거잖아요. 최고의 보배가 된다. 말씀을 지킨 것이 소유라고 했어요. 주의 이름이 기업이기 때문에 이 성도의 보배는 주님의 이름과 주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귀한 보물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가치를 알지 못하고 또 다시 밖에 있는 보물들을 찾으려고 그렇게 한다면 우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어 진정한 보물을 모르면 안 되는 거죠. 주의 말씀을 지키고 그 나라의 보물을 쌓아갈 수 있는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고난 중에도 이 말씀을 지키는 것이 자기 인생이 얼마나 보물이고 유익한지 이 시인은 고백해요. 육십칠 절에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고난이 다가와 보니까 알게 돼요. 진정한 친구가 누구인지, 고난이 다가와 보니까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고난이 다가와 보니까 진정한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돼요. 고난 당하면요, 다 떠나가요. 내가 그렇게 의지했던 것들도 다 떠나가게 돼요. 그래서 진정으로 내가 붙잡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고난 당하기 전에는 잘 사는 것 같고 모든 사람이 내게 있는 것 같고, 그래도 고난을 당하고 어려워지니까 다 떠나갈 때, 그래서 내가 고난 당하기 전에는 잘못 행했다는 것을 이제야 알게 되는 것이에요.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킵니다. 고난 당해보니까 진짜 영원한 것이 무엇인지, 진짜 힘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 나를 잠자게 할 수 있고 일어나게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어, 그래서 육십팔 절에 고난 당한 것이 어, 어, 칠십일 절인데 어, 칠십일 절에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게 어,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오늘 우리에게 이와 같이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고난당한 것도 유익으로 바꿀 수 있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 칠십일 절의 말씀이에요. 성도의 고난은 헛되지 않습니다. 고난은 내가 주님 중심으로 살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대로 살아도 되는지, 이대로 주님 앞에 서도 되는지 우리가 참 조심을 좀 하게 만들어요. 고난은 내가 내 곁을 떠나고 어 진짜 신뢰해야 되는 것들, 모두가 내 곁을 떠날 때 신뢰할 것이 무엇인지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말씀을 제대로 보고 살게 하고, 주의 말씀을 깨달을 때 내가 인생의 보물을 우리가 화-, 확인하게 돼요. 칠십이 절에 보니까 주의 입의 법이, 이제는 말씀을 입의 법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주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이것은 고난을 겪어낸 사람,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 진짜 중요한지를 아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오늘도 우리는 이와 같은 말씀을 깨닫는다면 천천 금은보다 귀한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내 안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안에 풍성히 거하게 하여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무엇인지 범사에 말이나 일이나 무엇인지 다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라고 하는 것처럼 오늘 주의 말씀의 법이 많은 금보다도 더 좋은, 그래서 주의 말씀을 사랑하면 부자인 것을 알게 됩니다. 내가 얼마나 주의 은혜를 가지고 있는지. 이것은 시인이 과장된 표현이 아니라 그가 모든 환경에서 이 말씀에 대한 사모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우리에게 기쁨이 올 때, 세상에서 기쁨이 올 때 어떨 때 기쁨이 와요? 우리가 수확을 많이 거둘 때, 그렇죠? 전쟁에서 승리할 때 얼마나 큰, 어, 기쁨이 있어요? 그와 같은 기쁨을 같이 이야기해요. 십사 절에 보면 내가 모든 재물을 즐거워함 같이, 그렇죠? 재물이 많이 있을 때 창고에 가득할 때 큰 기쁨이 있겠죠. 재물을 즐거워함 같이 주의 증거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비교를, 비유를 우리에게 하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말씀을 즐거워한다라고 하는 것이 막연한 즐거움이 아니라 내가 돈을 벌어서 오늘 백불, 천불, 만불을 벌어서 쌓아놨다. 예를 들어서 그렇다면 창고에 아니면 내가 보는 곳에 그렇게 재물을 즐거워함 같이, 세상에서 돈 버는 재미 얼마나 많은지 여러분은 잘 모르죠. 안 벌어봤으니까. <laughs> 근데 돈을 많이 벌게 되면 정말로 기쁨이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와 같은 기쁨, 재물을 즐거움 같이 많은 증거들이, 이 주의 말씀들이 내게 즐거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읽음으로써 말씀을 많이 재물을 얻는 것처럼 풍성하게 하나님 말씀이 내게 쌓여지는 그 즐거움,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다가오는 즐거움이에요. 또 백십일 절, 주의 증거들로 내가 영원히 나의 기업을 삼았사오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내 마음의 즐거움이 어디서 오는가? 주의 말씀에서는, 기업에서. 기업이 잘 되고 있어요. 풍성해지고 많은 열매를 지금은 어렵지만 거둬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심겨지고 있고 자라고 있어요. 보는 것만 해도 무럭무럭 커가고 있는 그 들판에 자라나는 벼들을 보고 밭에 있는 것들을 보고 과수원을 볼 때 많은 어린 생명들이 자라나고 있을 때 그와 같이 우리에게 기쁨 있는 것처럼 이 주의 말씀을 지금 우리에게 어떤 기쁨인가 하는 것을 지금 가르쳐 주는 거라고 그랬죠. 많은 재물 얻는 것처럼, 그리고 우리에게 기업이 있는 것처럼 영원한 기업을 삼았사오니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된다. 백육십이 절에 사람이 많은 탈취물을 얻은 것처럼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였나이다. 전쟁은 목숨 걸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전쟁에서 승리하고 노략물을 가지고 개선할 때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그래서 이 기쁨, 어려운 가운데서 건져낸 기쁨, 그 생명의, 생명을 바쳐서 건져낸 탈취물을 얻은 것처럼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합니다. 그래서 천천금은보다 귀하다, 좋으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자, 우리가 적용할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그냥 있는 그 상태가 아니라 그 말씀이 내게 마음의 즐거움이 되고 기쁨이 되고 정말 소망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오늘도 우리를 기쁘게 하는 것, 자다가도 일어나서 하루에 일곱 번씩 찬양하게 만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오늘 우리에게 기쁨을 주님은 이 말씀으로 주셨어요. 그래서 재산의 증식보다 또 전쟁에서 승리보다 수확의 열매보다 무엇보다 이와 같은 기쁨인데 내게는 이와 같은 주님의 보배가 있는가, 내게는 주의 말씀에 심겨진 말씀들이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도는 말씀이 있는 곳에 우리가 있게 되는 것이고, 그 말씀이 내게 풍성히 거하는 것이 성령의 충만이고 내가 영적으로 부요한 자가 됩니다. 말씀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없어요. 성도는 말씀보다 더 귀한 것이 없습니다. 말씀보다 더 맛있는 것이 없고 말씀보다 더 우리를 지혜롭게 하는 것이 없어요. 그래서 이 시편 백십구 편을 통하여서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리고 하나님 앞에서 주님 우리에게 주신 이 풍성한 생명과 기쁨과 주의 은혜들을 더욱더 풍성하게 누리는 주의 말씀으로 풍성한 그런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주의 말씀이 얼마나 마음의 기쁨인지 즐거움인지, 고난 중에도 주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유익을 보게 됩니다. 주님, 일평생 주의 말씀을 가까이 두고 주님 경외하기를 배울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의 부요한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어떤 일을 만나든지 주의 말씀으로 승리해 나가는 생명의 은혜를 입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